안녕하세요. 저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11월 11일 본격적인 싱글즈데이 세일 시작됐습니다. 어저께 영상에서는 엑기스만 뽑아서 짧게 영상 전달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찾다 찾다 보니까 어저께보다 세일 정보가 훨씬 더 많아서 오히려 어저께 영상보다 길어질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 세일 정보 바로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 그리고 고정 댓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일부 제품의 링크에는 제휴 링크 또는 적립 링크 포함될 수 있습니다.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달려봅니다. 오늘 세일 정보 굉장히 많습니다. 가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참고해주시면 되고 몇몇 가지 제품만 가격 보여드리고 계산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스터포터 사이트 싱글즈데이 25% 세일 계속됩니다. 할인코드 입력 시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캐나다구스 여러가지 제품 25% 관부가세 포함된 금액이고 보여드리고 있는 롯지 패딩 검정색상 76만원 정도 판매됩니다. 모든 금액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 일정 금액 넘겨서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도 가능해서 저렴하게 여러가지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패딩 가디건 같은 경우도 세일 받으시면 58만원 최종 비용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맥밀란 제품이라든지 칠리왁 제품 같은 경우도 가격 초특가 좋습니다. 검정 색상 같은 경우는 특히 세일되지 않는 색상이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고 캐나다구스 제품들은 여러가지 리뷰 안내 드렸습니다. 위쪽 영상에서 리뷰 영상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캐나다구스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전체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고 비즈빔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세일되는 제품들 아래쪽에 세일 적용된다고 적혀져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버켄스탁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보스톤 제품이라든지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노스페이스 제품부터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됩니다. 다양한 제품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세타이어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 추가적인 5%, 어저께는 앱 사용하셔야 됐지만 현재는 앱 사용하지 않아도 할인코드 입력 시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역대급 여러가지 제품 만나볼 수 있는데 발렌시아가 보여드리고 있는 카드 지갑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 금액에서 5% 세일돼서 18만원대 구입 가능합니다. 살로몬 보여드리고 있는 요 제품 같은 경우는 말도 안 되는 금액 13만 2천원에 구입이 가능하고 고어텍스 제품 같은 경우도 15만원에서 추가 세일 보여드리고 있는 요 색상 마찬가지 역대급으로 구입 가능합니다. 살로몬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스톤아일랜드 패딩 요번 시즌 제품 굉장히 인기 많습니다. 구입하신 분들의 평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러가지 패딩 종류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특히 보여드리고 있는 요 검정 색상 같은 경우는 세일 받으시면 64만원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경량 패딩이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맨투맨 같은 경우도 25만원에서 추가 5% 세일 가능합니다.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인기 색상 같은 경우는 벌써부터 품절됐기 때문에 빠르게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고 스톤아일랜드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몽클레어 보여드리고 있는 패딩 가디건 이전보다 가격 낮아지면서 88만원 정도. 몽클레어 제품들도 다양하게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꼼데가르송 보여드리고 있는 요번 신상 컨버스라든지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티셔츠 93,000원. 요거 오버사이즈 제품인데 요정도 금액 처음 봅니다. 10만원 아래쪽으로 떨어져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비니라든지 텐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패딩 종류 인기 제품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되고 추가 5%까지 역대급 여러가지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마이테레사 프라이빗 세일로 최대 40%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어저께 직구정보통 유료 회원 가입하시면 제 계정 통해서 프라이빗 세일 입장 가능하다고 안내를 드렸고 굉장히 많은 분들 들어와서 구입해 주셨습니다. 요게 부득이하게 구입하신 분들이 어떤 제품 구입했는지 저에게도 이메일이 오는데 어저께 진짜 깜짝 놀란 게 아크네 스튜디오 스카프를 40개 이렇게 구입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뭔가 잘못된 줄 알고 들어가서 한참 찾아봤다는 거. 아무튼 그 정도로 가격 좋습니다. 역대급으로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고 본격적인 세일 시작돼서 모든 분들 입장 가능할 때는 요런 인기 상품들은 사라진다는 거. 아무튼 직구정보통 유료회원 14,000원 내셔야지 되기 때문에 그것보다 더욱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분들 이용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캐나다구스 랭포드 제품 역대급 구입 가능합니다. 세일 받으시면 96만원까지 가격 떨어지고 사이즈 아직도 여러가지 남아있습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캐나다구스 보여드리고 있는 크로프톤 제품이라든지 칠리왁 제품 같은 경우도 가격 좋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도 30% 추가 세일돼서 96만원까지 가격 떨어지고, 롯지 제품 같은 경우도 30% 추가 세일되면서 계산해보시면 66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캐나다구스 여러 인기 제품들 초대박 가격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요 스카프 요 색상 같은 경우는 10만원 아래쪽으로 떨어집니다. 검정 색상 11만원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체크 스카프 같은 경우도 가격 역대급으로 떨어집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이라든지 아크네 페리 제품 같은 경우도 30%, 여러 인기 제품 저렴한 금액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미 제품들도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스웨터 역대급으로 구입 가능합니다. 23만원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가디건도 36만원 정도, 여러 인기 제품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프라이빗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WF 사이트 여러 할인코드 나와 있습니다. 37% 할인코드 있고 그거 적용 안되시면 30% 할인코드 입력해보시고 구입하시면 되고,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지 않은 금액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입니다. 뉴발란스 보여드리고 있는 991 제품, 이 제품은 37% 세일 잘 적용되고 있습니다. 20만원 아래쪽으로 떨어져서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하고, 살로몬 보여드리고 있는 고어텍스 제품 마찬가지 37%, 노스페이스 눕시 패딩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검정 색상은 품절됐습니다. 하지만 여러가지 색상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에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캐시미어 울 혼방 가디건 요번 시즌 신상 제품인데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들 37% 또는 30% 세일돼서 여러가지 제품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하니까 전체 세일되는 제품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엔드클로딩 싱글즈데이 20% 할인 코드 나와 있습니다. 정상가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여러가지 제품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하고 150불 넘지 않게 하나로는 20만원 넘지 않게 19,000원 배송비 내시면 한국 직접 배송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 사이트 보여드리고 있는 여기에 있는 브랜드 제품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제품들 세일 적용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스카프 종류들 가격 좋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20% 장바구니에만 담으시면 자동으로 추가 세일돼서 요 제품은 13만원 정도 보여드리고 있는 요 색상 12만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정상가 모든 제품 20% 세일 가능하고 CP컴퍼니 제품이라든지 피어브갓 에센셜 제품들도 20% 세일 가능합니다. 뉴발란스, 파타고니아 제품들도 신상 제품들 전부 다 20%, 스톤아일랜드 제품, 비즈빔 제품이라든지 스투시 인기 제품까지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사이트 전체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신상으로 들어온 인기 제품 위주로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육수 사이트 싱글즈데이 세일 시작되면서 최대 80%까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제품이 워낙 많기 때문에 천천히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되고 11월 11일까지만 세일 적용되기 때문에 내일 세일이 종료됩니다. 남성 제품만 10만여 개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여성 제품은 20만 개가 넘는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이들 제품들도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구경해보시면 되고 190불 이상 구입하시면 한국 직접 배송 무료 배송 관부가세 포함된 금액으로 결제되는 사이트니까 참고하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하비니콜스 영국의 백화점 사이트 여러 인기 제품들 30% 세일 가능합니다. 한국 설정, 미국 설정, 영국 설정 전부 다 가격 비교해보시고 구입하시면 되고 하비니콜스 30% 요정도 금액이 최종 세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XT6 검정 색상 160파운드 판매되고 있는데 세일 받으시면 112파운드, 계산해보시면 18만원 정도 나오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미국으로 설정 변경하시면 17만원까지 가격 떨어집니다. 여러 나라 설정 변경해보시면서 구입하시면 되고 발렌시아가 보여드리고 있는 여성분들 핸드백 요런 제품들 30%, 마찬가지 발렌시아가 보여드리고 있는 러너 제품이라든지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들 30% 세일돼서 저렴한 금액 다양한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코글 사이트 여러 할인 코드 나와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아미라든지 메종키친의 제품들은 40%, 이전에도 여러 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아래쪽에서 가격 참고해보시면 되고 다른 곳보다 훨씬 더 좋은 금액 판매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메종키친의 맨투맨 11만원 정도, 가디건 종류들도 20만원 살짝 넘어가는 금액, 그리고 이 사이트 우영 및 신상 제품에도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반팔 티셔츠라든지 여러 인기 제품 30% 세일 가능합니다. 우영 및 신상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싱글즈데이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랄프로렌 폴로 40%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그 외에 다양한 제품들 35% 역대급 털어버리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브룩스 브라더스 미국 공식 홈페이지 최대 70% 역대급으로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싱글즈데이 맞아서 세일 나온 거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 사이트 IP 우회 접속하셔야 됩니다. 이전과 다르게 사이트 들어가지지 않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노드 VPN 유료 프로그램인데 현재 블랙 프라이데이 특가로 65% 세일, 아래쪽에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2년 약정 시 한 달 무료 서비스도 받아볼 수 있습니다. 빠르고 안전한 IP 우회 프로그램 사용하실 분들 구경해보시면 되고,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와서 브룩스 브라더스 여러가지 인기 제품, 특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수피마 제품 같은 경우도 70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여성 제품, 아이들 제품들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캘빈 클라인 공식 홈페이지 언더웨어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이 사이트 현재 100불 이상 구입하시면 25불 추가 세일도 가능합니다. 마찬가지 IP 우회 접속하셔야 되는 사이트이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코튼 스트레치 가장 기본적인 제품 한 장에 6불 30센트꼴로 구입 가능해서 8,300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언더웨어 다양한 제품들 들어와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여성 제품들도 속옷 종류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의류 종류들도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되는 금액에서 장바구니 100불 이상 담게 되는 경우 추가적인 25% 세일돼서 역대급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노스페이스 미국 공식 홈페이지 싱글즈데이 시작됐습니다. 회원만 가입하시면 사이트 전체 25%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노스페이스 눕시 패딩 같은 경우도 사이즈 전부 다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계산해서 보여드리면 32만 5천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공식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제품 수가 워낙 많습니다. 다양한 모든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미 세일되는 여러가지 제품들도 같이 만나보시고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콜롬비아 미국 공식 홈페이지 빠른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시작됐습니다. 최대 50% 세일 판매되고 있고, 이 사이트 같은 경우도 회원 가입하시게 되는 경우 첫 번째 구입 시 추가적인 15% 세일도 가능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말도 안 되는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15% 세일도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콜롬비아 보여드리고 있는 후리스 자켓 같은 경우 현재 35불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 세일 받으시면 29불 38,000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패딩 종류들 역대급으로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여성 제품들도 여러가지 제품 만나볼 수 있고, 아이들 제품들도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후리스 제품이라든지 아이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패딩 종류 역대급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코스 미국 공식 홈페이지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시작되면서 200불 이상 장바구니에 담으신 다음에 할인코드 입력 시 50불 빠집니다. 25% 세일되는 것과 동일하기 때문에 신상으로 들어온 여러가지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마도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퀼팅백 같은 경우는 세일에서 제외될 것 같은데 여러가지 제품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신상 제품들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띠어리 아울렛 여러가지 제품들 이전보다 훨씬 더 가격 좋아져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푸퍼 자켓 200불 안쪽으로 떨어지면 아주 좋은 금액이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 170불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관부가세 피해서 22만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울로 만들어진 블레이저 같은 경우는 120불 판매됩니다. 현재 여러가지 제품들 이전보다 가격 좋아져 있습니다. 코트 종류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캠퍼 미국 공식 홈페이지 싱글즈데이 맞아서 여러가지 정상가 제품들 25% 세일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들 세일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200불 넘지 않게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소스 사이트 싱글즈데이 30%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사이트 전체 30% 세일되기 때문에 역대급으로 구입 가능하니까 마찬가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 사이트는 영국에 위치한 편집샵으로 미화 150불 넘지 않게 모든 금액 파운드로 보여지고 있는데 파운드 120파운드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이 사이트는 한국 직접 배송 무료 배송 가능한데 무료 배송 조금 느립니다. 한 달 이상 소요되기 때문에 빠른 배송 선택하시고 배송비 조금 지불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모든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세일되는 제품들도 추가 세일 가능하고 뉴발란스 신상 모든 제품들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노스페이스 제품들도 인기 제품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고, 바버 자켓들도 역대급 여러가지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왁싱 자켓이라든지 퀼팅 자켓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고, 베스트셀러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가장 많이 판매되는 제품들만 모여져 있습니다. 이 사이트 나이키 제품이라든지 아디다스 중저가 브랜드 위주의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전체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폴스미스 공식 홈페이지 마찬가지 싱글즈데이 할인코드 나와 있습니다. 22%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이 사이트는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금액이 관부가세가 전부 다 이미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고 무료 배송까지 가능해서 추가 22%만 세일 받으시면 최종 비용 됩니다. 신상 제품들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요번 시즌 제품들 세일이 처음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인기 모든 제품들 사이즈 전부 다 있습니다. 여성 제품들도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이허브 사이트 마찬가지 싱글즈데이 세일 시작되면서 사이트 전체 22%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아시다시피 사이트 전체 세일 요즘에 굉장히 귀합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쟁여놓고 구입하시면 되고, 관부가세 제도가 조금 변경되면서 오늘 150불 맞춰서 구입하시고 내일 또 150불, 그 다음날 또 150불 요렇게 구입하셔도 같은 날 한국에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관부가세 합산되지 않습니다. 날짜만 다르면 150불씩 끊어서 구입하시면 매일매일 구입하셔도 관부가세 지불하지 않아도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요 세일 같은 경우는 한국 시간으로 11월 14일까지만 진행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아래쪽 친구 추천 할인 코드 있기 때문에 그것도 같이 입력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추가 세일도 가능하고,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보여드리고 있는 락토핏 유산균이라든지 라이프 익스텐션 종합 비타민 모든 제품을 아래쪽에 유통기한이 적혀져 있습니다. 요거 맞춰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세일될 때 꽉꽉 채워서 구입하시면 되고, 아이들 씹어먹을 수 있는 보여드리고 있는 비타민이라든지 여러가지 모든 제품들 세일 가능합니다. 건강식품 종류라든지 뷰티 관련된 제품, 단백질 보충제라든지 단백질 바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룩판타스틱 사이트, 싱글즈데이 맞아서 여러가지 화장품 종류들 30% 세일 가능합니다. 이솝 제품들 30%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역대급 구입이 가능하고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 이 사이트밖에 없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일정 금액 넘겨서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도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미하로 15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다양한 이솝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화장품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고 여러가지 제품들 추가 세일 가능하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원래 영상을 굉장히 짧게 소개시켜드리려고 했는데 세일 정보가 워낙 많이 쏟아져 나와서 영상이 조금 길어지게 됐습니다. 명품 제품은 구입이 지금이 적기입니다. 날씨가 쌀쌀해지고 있어서 패딩 종류들도 많이 찾는 그런 시기도 하고, 블랙 프라이데이 이렇게 기다리시면 그때는 인기 제품이 전부 다 품절돼서 구입이 어려우니까 오늘 늦지 않았습니다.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여러가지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저는 내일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